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43편은 5절로 되어 있는 아주 짧은 시편이지요. 하지만 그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시를 쓴 이 시인의 마음을 잘 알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그 기도로 가득 차 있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짧은 시편이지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세 부분으로 나누어진 그 구절 구절을 살펴보면 하나님 앞에 이 시인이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는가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절과 2절은 원수에게서 자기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간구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걸 보게 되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간구하는 마음으로 3절과 4절에는 어떤 소망을 담고 있습니까? 성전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면서 성전으로 움직여 나아가는 그 소망을 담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5절에서는 무엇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낙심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짧은 시편이지만 5절밖에 안 되지만 이 시편의 기자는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그 믿음을 지켜나가기 위해 간구하고 성전에 나아가 하나님 만나기를 소망하면서 낙심하지 않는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귀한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을 개인적으로 읽고 묵상하면서 제 마음속에 이런 마음으로 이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겠구나라고 하는 그 시인의 마음을 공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살펴보시면서 그 시인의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공감할 수 있을지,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함께 좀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살필 말씀은 2절 말씀입니다. 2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아멘. 이 2절에는 똑같은 단어가 두 번 나오지요. 어찌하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어찌하여라고 하는 표현이 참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크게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어찌하여. 자기가 생각하는 것과는 정반대로 흘러가는 자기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제 인생이 어떻게 이렇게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 아픈 마음을 있는 그대로 다 토로하는 그 시인의 모습이 이 어찌하여라고 하는 두 번 반복되는 표현 속에서 우리가 느끼고 깨달아 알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찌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최선을 다한 나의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예, 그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또 애썼는데 자기 삶에 일어나고 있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 예, 1절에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 자기에게 일어나는 그것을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보면서 자기가 느끼고 있는 감정을 하나님께 다 솔직하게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어찌하여 제가 원수의 억압을 받도록 나를 그냥 나비려 두십니까? 이렇게 이 어찌하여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시인은 자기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답답함과 그 감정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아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시편 150편 내용들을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은 자신의 속마음을 정직하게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 그 사람들의 모습, 그 마음의 상태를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다윗도 그 중에 한 명이죠. 다윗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마음속에 답답함이 있을 때, 체한 것과 같이 자기의 삶에 꽉 막힌 부분이 있을 때 그 모습, 그 상태, 그 감정, 그 느낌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꽉 막힌 부분을 다 토해내듯이 하나님 앞에 남김없이 기도로 쏟아내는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남김없이 기도로 쏟아낼 수 있는 것, 쏟아낼 수 있는 것만도 큰 은혜가 됩니다. 그리고 또한 쏟아내는 과정 중에 하나님의 은총을 체험하게 되지요. 다윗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나아갈 때 자기의 슬픔과 탄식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다윗은 정말 인생에 막힌 부분이 있을 때마다, 답답한 부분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다 토로해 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요. 우리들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시고 우리들의 삶의 삶 속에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매일매일 누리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 내 감정을 아뢰고 나아가는 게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감정까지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내가 아뢰 필요가 있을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런 안타까운 감정, 아픈 감정, 그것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지 아니하면요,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찬 그 상한 감정이 사람들을 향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주위에 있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자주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 상한 감정이 향하게 되고 어떤 계기가 주어지게 될 때 사실은 그 사람에게 내 상한 감정, 그 묵어있던 상한 감정을 다 쏟아놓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을 경험하면서 내 마음과 내 감정 속에 쌓인 것이 있게 될 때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날 것 그대로 하나님 앞에 아뢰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우리들의 상처난 마음 꼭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이 시편을 썼던 그 시인은 어찌하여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자기 마음 속에 있는 아픔과 상처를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습니다. 그 쏟아놓으니 그 다음 나오는 3절과 4절과 5절은 어떻게 됩니까? 변하고 변화된 방향으로 움직여 나아가는 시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쏟아놓았더니 성전에 나아가 하나님 만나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 만나면서 은혜를 덧입고 낙심하지 않는 영혼이 되기로 마음먹는 그 시인의 변화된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로 5절 말씀 보십시다. 5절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이 5절 말씀 속에는 어찌하여 어찌하여라고 하는 표현이 두 번 나옵니다. 한 번 더 나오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어찌하여를 넘어서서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애쓰는 그 시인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불안을 넘어서기 위해 이 시인은 하나님 앞에 기도로 감정을 다 토로한 것을 넘어서서 어떻게 됩니까? 예배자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 어찌하여라고 하는 상황 속에서 소망 가운데 예배 자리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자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입술을 열어 고난 가운데 상한 감정 중에 그 모든 것을 다 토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자의 자리로 나아갈 때 그 예배 드리는 그 자리가 바로 시은좌, 우리 하나님의 임재와 긍휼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자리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은혜를 알기에 그 하나님을 다시 만나기를 소망하면서 자기 자신이 있는 그곳을 예배의 자리로 바꾸며 나아가는 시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아프고 상한 감정을 쏟아 놓아야겠는데 마땅한 장소가 없을 때 내가 있는 그 자리, 그 자리를 예배자의 자리로 바꾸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다 쏟아놓고 기도하고 찬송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은혜, 치유해 주시는 은혜, 그 상황을 바꾸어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은혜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인은 이 귀한 믿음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사면을 다 적으로부터 둘러싸인 것 같고 그들의 공격을 통해서 신음하는 영혼인 것 같지만 여기서 머물 수 없다라고 하는 믿음의 깨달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찌하여 어찌하여 반복하면서 그 있는 마음을 다 쏟아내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는 것을 발견한다라고 하는 거죠. 예, 궁극적인 것을 잘 보셔야 합니다. 상한 감정의 치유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며 감사를 고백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크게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여기서 발견합니다. 우리들의 인생도 종종 내 느낌 속에는 이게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닥칠까 이해가 안 되고 종잡아지지 않는 상황들이 있지요. 때로는 억울한 감정이 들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감정을 이 시인의 표현을 그대로 빌려서 어찌하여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 감정을 하나님께 솔직히 쏟아놓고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은혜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바꿔주시면서 우리의 영혼을 치유해 주시고 상한 감정을 만져주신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이런 귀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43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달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찌하여 내 인생에 이런 어려운 일이 일어났을까?
그것을 내 마음속에 담고 상처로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을 때 그 상한 감정은 다 십자가 앞에 쏟아지게 되며 그 상한 감정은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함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그 긍휼을 덧입으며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들의 아픔이 치유되고 그 마지막 완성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자로 세워져 나아가는 아름다운 우리의 귀한 모습이 하나님 앞에 열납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이 임마누엘로 동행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